예, 안녕하세요, Maru입니다. 네, Maru예요, 저. 자, 오늘은 바로 이 미가 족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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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족발 돼지 다리를 먹어보도록 하겠는데요. 앞다리 족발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욕 아닙니다. 족발이에요. 네, 족발, 족발, 족발. <laughs> 죄송합니다. 미가 족발! 이 집이 정말 맛있다고 해요. 과연 그 말이 사실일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음식 자체가 아주 윤기가, 와, 무슨 기름을 뿌린 것 같은데 만드는 장면을 보여주거든요. 기름 안 뿌립니다. 윤기가 쩔쩔쩔 시냇물 흐르듯이 쩔쩔쩔 흘러요, 여러분. 네, 와우, 대박입니다. 보시면 윤기가 레알, 와, 시냇물급 인정. 네, 자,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초장에 왜 찍어 먹냐고 하시는 분들인데 그건 지역마다 다 달라요. 소금에 찍어 먹을 수 있고 기름장에 찍어 먹을 수 있고, 네, 쌈장에다 딱 찍어가지고 먹을 수 있는데 저는 초장에 먹습니다. 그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드디어 이 맛있는 걸 먹네요. 과연 어떤 맛일지 궁금한데요. 자, 틀려! 완전 틀려! 이전에 먹던 족발집에서는 쫄깃쫄깃한 게 없는데 완전 쫄깃탱글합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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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단 고음이었고요. 리액션입니다. 우와, 진짜 <laughs> 이 부분 있죠? 쫄깃탱글 탱글탱글 합니다. 아, 초장. 미가 미가 미가. 와. 와. <laughs> 맛있네요. 그리고 상추도 줘요. 상추 주고, 그리고 일곱 가지 반찬을 주는데, 음, 뭐 새우젓도 보이고 된장도 보이고, 아니 된장이래, 쌈장도 보이고, 마늘, 네, 무말랭이도 보이고, 뭐 이 특별한 소스가 있는데 이게 무슨 소스인지 모르겠어요. 제가 그 전에 먹던 족발집은 쫄면 같은 거? 냉면이라 해야 되나? 아무튼 그런 면 같은 거 주고, 전이나 그런 걸 줬는데 그런 걸 여기는 안 주고 그런 거 생각 안 나게 만들었어요. 모든 정성을 족발에 막 이렇게. 와우. 아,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진짜 쫄깃쫄깃해요. 오, 두 개를 집어버렸네. 아, 이 자태로운 이 윤기를 보십시오, 여러분. <laughs> 족발 사냥 간다. 됐니? 됐니? 왔어! 왔어! 네, 여러분. 양이 엄청 많아요. 콜라. 와우. 아, 콜라 이 소리. 야, 이거 콜라 먹으면 내가 쓰러지겠네요, 여러분. 어. 이건 박수를 안 칠 수가 없어요. 예, 여러분. 음, 진짜 다른 족발집 먹다 여기 족발 먹으면 족발 싫어하는 사람도 진짜 좋아하게 될 만큼 맛있습니다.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진짜. 우와. 왔어! 그분이 왔어! 어? <laughs> 그니까. 와우. 새우젓. 음, 역시 짱꾼. <laughs> 와, 윤기 봐. 끝없이 들어가 있다, 이거. 와. 그래놓고 다 안 먹는 센스.
여러분, <laughs> 그리고 그리고 저 쩝쩝댄다고 하신 분들인데 진정한 쩝쩝거리를 모릅니다. 에이에스엠알 들어보시면 레알 이럽니다. 네, 그게 듣기 싫으면 다른 영상을 보십시오. 빛나는 광. 우와. 그리고 그 고기의 특유의 그 비린내 있잖아요. 아예 없습니다. 있을 수가 없어요, 이건. 대체 무엇을 넣고 삶았는지 이런 윤기가 짤짤짤 흐르고 아주 이런 맛있는 냄새도 아예 안 나고. <laughs> 이런 건 저 혼자 먹을 수 없죠. 가족이랑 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와, 제가 저녁밥을 안 먹었기 때문에 아, 너무 말리지 말고 양파 먹겠습니다. 아니, 좀 콜라를! 저희 부모님이 식사를 하셔서 이거를 드실 수 있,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저 혼자 이걸 다 못 먹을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양이 진짜 많아요, 이거. <laughs> 와, 진짜 맛있다. 여러분, 다른 지역은 이런 지역이 있어요. 어딘지는 모르겠는데 상추에 얼리고 쌈장을 듬뿍 바르고 양파를 올리고 저는 밥을 추가해서, 네, 밥을 추가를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역시 초장 있어야 돼요.
음, 맛없진 않은데 초장이 없어서 좀 뭔가 전 진짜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이므로 네, 뭐라 하실 필요 없어요. 전 초장이 맛있습니다. 네. 와우! 저희 어머니께서 해주신 이 콩밥, 이 콩이 정말 몸에 좋고 맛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콩만 조금 많이 밥에 넣어주라고 제가 부탁을 좀 많이 합니다. 콩, 콩을 제가 이런 밥에 들어있는 이런 콩 있잖아요. 이게 고소하면서 좀 뭔가 맛있어요. 음, 어렸을 땐 싫어했는데 좋아하게 됐어요. 자, 마지막! 나머지는 가족들과 같이 먹어야겠죠. 남은 밥이랑. 와, 진짜 맛있겠다 이거. 족발호, 비행기, 마루 입으로 돌진합니다. 추돌 삼, 이, 일, 아! 먹고 끌게요. 음, 먹고 끌게요. 와, 너무 맛있다. 영상을 끝내고 싶은데 끝낼 수가 없어. 너무 맛있어가지고 진짜 마지막으로 이거 먹고 끝내겠습니다, 여러분. 음. 예승이 콩 먹어야 돼요, 콩. 예승이 콩 먹어야 돼요, 콩. 콩이 몸에 좋아요, 콩. 음, 음, 맛있다. 네, 셀러문 가방 사줄게요. 이거 콩 먹으면. 죄송합니다. 여러분, 콩 먹어야 돼요. 콩, 콩 몸에 좋아요. 음, 콩 맛있어요. 몸에 좋아요. 여러분, 이거 다 장난 아닌 거 아시죠? 네, 이거 먹고 끝낸다고 했으니까 나머지는 가족들과 이 영상 끝나고 바로 냠냠냠 추럽추럽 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진짜 좋은 게 미가족발의 체인점이 아니기 때문에 가서 사잖아요? 사장님이 삼천 원을 깎아주셔요. 아! 개이득이죠? 근데 중짜리를 샀는데 저는 음, 중짜리 이만 육천 원을 삼천 원 깎아서 이만 삼천 원에 딱 구입을 딱 해서 지금 맛있게 냠냠냠 하고 있죠. 이따가 또 냠냠냠 할 거예요. 네, 이상 말고요. 리뷰 아닌 먹방, 먹방 아닌 리뷰 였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 아! 엄마, 빨리 와서 이거 족발 드십시오. 예.
엄마 와서 족발 먹어요. 아, 다리 아파.